이천이십이 년 유월 팔일 큐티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삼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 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그 해가 다 가고 새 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떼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서 죽으리이까. 우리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오분의 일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오분의 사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오분의 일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아멘. 칠 년 기근은 생각보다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사실 일 년만 기근이 와도 다음 해에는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인데요. 무려 칠 년 동안 기근이 왔으니 그 시간들을 견딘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죠. 애굽에서의 이런 기근은 그 땅 백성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나일강의 범람으로 인해 형성된 삼각주는 너무나 비옥하여 곡식이 안 되었던 적이 없는 땅이었죠. 그래서 그들은 곡식을 저장해둘 필요가 없었습니다. 한 해의 농사를 지어서 다음 해에 먹으면 되는 것이니까요. 그러나 그 좋은 나일의 삼각주도 비가 오지 않고 강물이 말라붙는 한 곡식을 낼 수는 없었죠. 그들은 그렇게 혹독한 시간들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이나 애굽 사람들은 처음에는 돈을 주고 곡식을 샀습니다. 곡식보다 효율적인 저장 수단이 바로 돈이죠. 돈은 모아둘 수 있는 것이니 돈을 주고 곡식을 샀는데요. 그러나 오랜 가뭄에 모아두었던 돈도 다 떨어졌죠. 그러자 이번에는 돈 대신 가축을 곡식과 바꾸었습니다. 사실 가뭄이 계속되어 풀이 자라지 않으면 가축들이 죽어 떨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어차피 죽을 가축이니 그것으로라도 값을 지불하고 곡식을 얻었던 것이죠. 그들이 가축을 팔아 곡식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고작 일 년치에 불과했습니다. 한 해가 지나고 또 새해가 되자 그들에게 또 곡식이 떨어졌죠. 이번에는 무엇으로 곡식을 살 수 있을까요? 예, 이제 남은 것은 그들의 몸과 토지뿐이었습니다. 그들은 몸과 토지를 대가로 곡식을 얻기를 원했죠. 토지를 바로에게 제공하고 자신들의 몸도 바로의 종이 되어 바로의 토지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이었죠. 지금 종자도 다 떨어진 상태에서 농사를 지을 수도 없기 때문에 바로가 그들에게 종자를 주면 토지는 바로의 토지가 되고 자신들은 바로의 종이 되어 바로의 농사를 지으면 토지도 황폐하지 않게 될 것이니 그렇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요셉은 애굽의 모든 토지를 곡식을 주고 사서 바로에게 바쳤죠. 그래서 애굽의 모든 땅들이 바로의 소유가 됩니다. 단 바로의 토지가 되지 않은 땅은 제사장들의 토지뿐이었죠. 그들은 지금의 공무원처럼 바로에게서 녹을 받아서 먹고 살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팔 필요가 없었습니다. 사실 오늘의 이 본문은 마치 요셉의 이야기에서 유다의 이야기가 끼어들었던 것처럼 끼어든 이야기로 보여집니다. 오늘 본문을 빼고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로 이어지는 것이 자연스럽죠. 그렇게 한번 이어서 읽어보자면 이렇습니다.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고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예, 이렇게 이어지는 것이 문맥상 매우 자연스럽죠. 그런데 그 이야기 사이에 한 가지 이야기가 끼어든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어떻게 애굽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었는지를 설명하는 이야기죠. 당시 이집트는 땅을 사적으로 소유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이 왕정시대를 지날 때만 해도 이집트의 모든 땅은 바로의 소유였고 애굽의 백성들은 그 땅에서 농사를 지으며 먹고 살았죠. 이런 토지 소유의 구조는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 매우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경제 체제를 유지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겠죠. 그런데 바로 오늘의 이 이야기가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칠 년의 풍년과 칠 년의 흉년, 그리고 요셉의 존재가 그것을 가능하게 했다는 이야기죠. 그렇다고 해서 요셉이 애굽의 모든 사람들을 착취했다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애굽 사람들에 대한 요셉의 조치는 매우 관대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죠. 과거의 왕정의 경우 왕과 귀족들이 거의 모든 토지를 소유하고 나머지 백성들은 노예이거나 아니면 농사를 짓더라도 많은 부분을 세금으로 바쳐야 했죠. 그러나 그것에 비하면 요셉의 조치는 백성들에게 매우 너그러운 조치였습니다. 요셉은 토지를 강제로 몰수한 것은 아니었죠. 정당한 가격을 지불하고 산 것입니다. 그들은 자발적으로 토지를 팔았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들에게 다시 토지를 주어 농사를 짓게 하고 대신에 수확의 오분의 일만을 바로에게 세금을 내도록 했습니다.
요셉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추수의 오분의 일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오분의 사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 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러자 그들이 이렇게 말하죠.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예, 그들의 말대로 요셉은 그들을 살렸습니다. 요셉이 아니었다면 애굽 사람들은 모두 굶어서 죽었을 것이고 그 주변의 나라 사람들도 그랬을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과 후손들을 보존하시려고 자신을 먼저 애굽으로 보내셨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뜻은 그보다도 훨씬 더 크셨던 것 같습니다. 요셉의 꿈은 형들과 아버지와 어머니가 자기에게 절을 하는 것이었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셨던 요셉의 길은 그것보다 훨씬 더 컸죠. 그것은 바로 사람들을 살리는 길이었습니다. 요셉이 간 길은 하나님의 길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길은 사람을 살리는 길이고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죽이시는 것이 아니라 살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목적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하나님은 창조세계에 생명을 불어넣으신 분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죠. 반대로 사탄은 하나님께서 정녕 죽으리라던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죠. 그러므로 우리가 만일 하나님의 자녀라면 내가 서 있는 곳이 어디든지 사람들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요셉처럼 공무원이 되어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농사를 잘 지어서 사람을 살릴 수도 있으며 기업을 잘 운영해서 많은 직원들을 먹여 살릴 수도 있고 좋은 말, 힘이 되는 말을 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살릴 수도 있겠죠. 그러나 무엇보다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통해서 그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고요. 우리가 만일 그 일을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에 함께 동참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은 어디인가요? 내가 이곳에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어떤 일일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있는 자리에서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나의 말 한마디에도 돕는 작은 손길로도 사람을 살릴 수 있다고 믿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그들의 영을 죽이거나 의기소침하게 하지 않게 하시고 북돋우고 격려함으로 그들의 마음이 살아나는 일을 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영혼을 살리는 일을 하게 하옵소서. 요셉과 같은 지혜로 살리는 주님의 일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